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제발 그만해요! 넌 빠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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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빠, 성주 오빠 어땠어? 힘들어 보였어? 오빠, 가지마. 가지마, 오빠. 나 안 버릴 거지? 나 오빠밖에 없잖아. 오빠!
내가 널 왜 버려?
나 잠들 때까지 옆에 있어줘. 얘기해줘, 오빠. 오늘 성주 오빠 어땠어? 뭐 변한 건 없어?
여전히 멋있었어.
성주 오빠랑 같이 있는 기분이야. 떨어져 있는데도 옆에 있는 것 같아.
언제나 네 곁에 있으니까.
오빠? 성주 오빠지?
정서야.
가!
정서야.
가! 가!
정서야.
지금 나 놀리는 거지? 나는 안 보인다고 장난치는 거지?
그런 거 아니야.
오빠한테 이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았어. 힘들게 하지 말고 가.
못 가! 너 이렇게 두고 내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나한테 태하 오빠가 있어.
아니, 너한테 필요한 사람은 차송주야. 죽도록 보고 싶어 했잖아.
그래! 이렇게 옆에 있는데도 볼 수가 없잖아. 오빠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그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아?
정서야.
성주 오빠 배웅해줘.
정서야! 정서, 살려주세요. 당신밖에 없어.
이게 죄송하다고 해서 끝날 일이냐? 결혼 일주일 남았다. 차라리 정서 없었을 때가 낫어.
어머니!
나도 그룹의 회장이기 전에 네 엄마야.
늘 어머니 말씀만 하시는군요. 나가보겠습니다.
그림 그리라고 사주한 사람을 찾고 있는 눈치입니다.
입도 뻥끗하지 마. 당분간 내가 전화할 때까지 연락하지 마.
오빠, 또 송주 오빠가 빼줬대?
결혼 일주일 남았어. 마음 독하게 먹어. 정서 다시 나타나면 너 결혼 진짜 힘들어져. 송주 잘 감시해!
각막 이식을 하면은 잠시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각막을 구하는 것도 쉽지. 지금 시급한 문제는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들어가자!
왜 왔어?
야, 그럼 내가 안 올 줄 알았냐?
오빠.
너도 나 행복하길 바란다면서.
후회할 거야.
넌 이미 후회하고 있잖아. 가자. 이거 먹고 병원 가보자. 바로 입원할 수 있대. 일단은 방사선 치료부터 받아보자. 암세포만 죽이는 거래. 그게 안 되면은...
그게 안 되면 눈 빼내는 거 싫어. 나 안 가.
한정서, 이렇게 두 남자가 지키고 있는데 뭐가 무서워?
아, 우리 못 믿나 본데요?
그러게요.
오빠 믿지?
오빠 믿지?
눈이 안 보이니까 좋은 점도 있네. 내가 눈이 온다고 생각하면 눈이 와.
그래, 마음 먹기에 달린 거야.
난 저 영화가 왜 슬픈지 모르겠다.
오빠.
죽을 때까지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행복한 거 아니야? 저런 거 하나도 안 슬퍼. 누가 먼저 떠난다고 할지라도.
오빠.
나랑 결혼해줄래?
나 언젠가 죽을 거야.
누구든 언젠간 죽어.
이러지 마.
네가 어딜 가든 난 끝까지 쫓아갈 거야.
그땐 지금하고 다르잖아.
달라진 건 없어. 네가 사랑하는 건 차송주고 내가 사랑하는 건 한정서야. 그거면 돼.
한철수 어딘지 빨리 말해.
우리 템템이라가 시킨 거야?
딸 결혼식까지 며칠만 쉬게 하라고.
우리 죽이려고 아주 작정했나 봐. 우린 꼭 묶어둘라 그러는 모양이니까 나 일단 잠수할 테니까 너 빨리 도껴. 어?
나 여기 있어야 돼. 정서, 암이야.
뭐야?
다 우리 때문이야.
교통사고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수술 들어갈 거야. 별거 아니야. 납조각을 눈에 넣어서 방사선 치료하고 다시 빼내는 거야.
잘 안 되더라도 나한테 사실대로 얘기해주겠다고 약속해. 거짓말하지 않기?
걱정 하나도 안 해.
그 수술 동의서 사인하러 가야 된다.
마셔.
유린이?
그래, 나야. 너 어떻게 된 거야? 아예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송주 오빠 떠난 거니?
그래.
그러면서 계속 만나는 이유는 또 뭐야? 이런 꼴로 송주 오빠 발목 붙잡고 싶어?
나도 그럴 생각 없어. 너하고 싸우고 싶은 생각도 없어. 나 이제 아무것도 안 보여. 언제 죽을지도 몰라. 송주 오빠 행복하게 해줘.
<laughs> 이렇게까지 속일 필요는 없었잖아.
그게 정말이야?
그렇다니까.
아, 벌 받은 거야. 눈에 넘치는 거 탐내다가 벌 받은 거라고.
이제 정서는 깨끗이 물러났어.
거기서 물러나지 않으면 사람이 아니지.
난 아직도 믿을 수 없어.
치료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정서와 나 결혼할 겁니다.
그걸 왜 나한테 물어요?
오빠니까.
싶어 난 더 많은 시간이.
나한테 이런 말 없었는데.
놀라게 해주고 싶었나 보지.
엄마 건배.
사장님이 보내셨습니다.
이게 뭐야? 차송주가 보낸 거야? 너무 예쁘다.
전에 한번 입어봤었어. 진짜 이뻤다.
너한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
돌려줄 거야.
너 치료 잘 끝났잖아. 암 없어졌잖아.
언제 재발할지 알 수 없는 거잖아. 나 결혼 못해.
내일 퇴원하는 길에 이거 입고 그림 그리러 가자. 바람도 쐴 겸. 한 번만 입고 돌려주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출발합니다.
오빠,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비밀이야. 가보면 알아.
회장님.
어, 미란 씨 어서 와요.
아, 이렇게 큰 파티인지 몰랐어요. 차 사장이 이렇게까지 배려를 해주다니.
글쎄, 나도 오늘 꼭 나오라고 연락을 해서 나왔는데 글쎄 도통 무슨 용무인지를 모르겠네.
좀 이상하지 않아, 엄마?
걱정할 거 없어. 내일 결혼인데 이제 와서 뭘 어쩌겠어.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모신 건 제 결혼을 축하해 주시길 바래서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한정서와 저의 결혼식을 올리려고 합니다. 정서, 이제 앞을 보지 못합니다. 오 년 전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눈을 잃고 눈에 암까지 생겼습니다. 지금 치료받고 있긴 하지만 언제 또 재발할지 모릅니다. 제가 정서를 사랑하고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는 겁니다. 정서를 더 이상 떠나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그 사람이 여기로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누구도 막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빠?
정서야,
여기 어디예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한테 보내줄게.
송주 오빠?
네 결혼식이야. 우리 결혼 축하해 주려고 모두들 다 와주셨어.
이건 말도 안 돼! 차송주! 사람 우습게 봐도 유분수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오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나한테 어떻게? 우리 유리 엄연히 정식 약혼자야. 이렇게 사람들 앞에다 불러 세워놓고 바보 만들어놓고 니들이 결혼식을 해? 나 이 결혼 인정 못해. 무효야. 여보. 당신도 알고 있었지? 민회장, 당신도 알고 있었던 거야? 지금 우리 둘만 모르고 이렇게 감쪽같이 속고 있었던 거야? 이 결혼 완전히 무효야. 나 인정 못해. 나 명예훼손으로 너희 둘 다 다 고소할 거야!
당신은 그런 말 할 자격이 없을 텐데.
넌 빠져!
한유리, 너도 마찬가지야. 정서는 저렇게 된 거 다 너 때문이야. 오 년 전 교통사고 네가 정서 차로 치는 바람에 정서 눈까지 잃었어. 지금까지 그걸 숨긴 당신도 공범이야!
네 말 여기 아무도 믿어줄 사람 없어!
내가 있지! 오래간만이야, 태미라.
뭐야? 나
저는 여기 한유리의 애비 되는 사람입니다.
이거 나 이 자식아!
그리고 이 유명한 인기 여배우 태미라 씨의 전 남편 되는 사람이고요.
어머,
사람이 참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 오 년 전에 차 끌고 나가서 교통사고를 냈다고 나한테 찾아와서 시체 숨겨달라고 했어, 안 했어?
진짜 아니었어.
정신을 잃은 정서였지?
그만해요. 제발 그만해요.
아니야, 정서 너도 들어야 돼. 온몸이 피범벅이 된 너를 나한테 데리고 와서 제발 좀 숨겨달라고, 내 감옥에 가기 싫다고 사정을 하더라. 그리고 가버렸지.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서 에라이 못된 년들같이.
니들이 뭐 하려고 나 이거 오빠는 또란 말이야. 또란 말이야. 넌 뭐야 이게 걱정이잖아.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 자식아. 내가 가만히 있잖아. 니들 다 매장 시켜버릴 거야. 매장 시켜 매장 매장 시켜버릴 거야. 엄마 안 돼.
저희 결혼 허락해 주십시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변함없이 사랑하겠습니까?
네.
이로써 둘의 혼인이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 앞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있다면 말해줄 거야. 이제 나의 모든 슬픔을.
내일 우리 딸 결혼식인데 이게 다 당신 책임이야. 뻔히 알고 있으면서 우리 속였지?
속은 건 나야! 그동안 난 눈뜬 장님이었어. 멀쩡히 살아있는 딸, 유골 뿌린 바보 같은 아버지였어!
너 이 자식, 너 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서 네가 무사할 줄 알았어? 내가 죽여버릴 거야! 내가 죽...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우리 유리 그런 짓 안 했어요. 증거 있어요? 증거?
지금 생각해보니까 범퍼가 심하게 쭈그러져 있었어요.
생각만으로 증거 안 돼! 안 돼! 글로벌 그룹의 며느리 될 사람이야! 오늘 결혼 무효야! 다 무효야, 무효! 내가 지금까지 너한테 얼마나 공을 들였는데 그거 다 잊었어? 너 유리 너 결혼해서 내 한 다 풀어준다고 했잖아! 너 그 지긋지긋한 가난 다 잊었어? 유리야 그런 거 아니지? 그럼 가지마, 가지마. 유리야!
신혼 첫날 밤은 다 이러는 거야.
여기 어디야?
우리 집.
나 자꾸 부딪힐 텐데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거야.
이제 네 마음대로 움직여도 돼. 이 공간도 너 하나면 다 채워진 거야. 살 수 있어.
꼭 살고 싶어.
꼭 살자. 잘 잤어?
언제 일어났어?
아, 좀만 더 있다 일어나자. 어?
오빠, 출근 안 해?
아, 싫어. 가기 싫어. 좀. 아, 싫어, 안 가.
어, 오빠, 이건 나만 욕먹잖아. 오빠.
아, 안 가. 아유.
너무 썰렁하지?
아니야, 좋다.
국전 준비도 해. 오빠가 국전에서 입상 받는 거 내 소원인 거 알지?
그거야 쉽지. 그림만 그리면 되는 거니까. 어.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오빠. 난 해준 게 없는데 받기만 해서. 눈 보일 때 송주 오빠랑 결혼했으면 더 좋았을 걸 그랬어. 딱 한 번만 다시 봤으면 좋겠어.
볼 수 있을 거야.
머물고 싶어요. 그대가 좋아. 세상 모두가.
검사 결과 나왔습니까?
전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뭔가 문제가 있다는 증거.
그래도 괜찮은 거죠? 그렇죠?
전이됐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전혀 가망이 없단 말입니까? 일 퍼센트라도?
네.
수술이든 항암 치료든 무슨 방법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없습니다. 계속 지켜보십시다.
아, 차송주 씨.
국정 그림인가 봐요.
정서랑 약속했어요.
정서가 좋아하겠네요.
할 말 있어서 온 거죠?
어제 쓰러졌어요. 전이는 발견되지 않았지만 좀 신경이 쓰이네요. 태화 씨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요.
직접 각막을 기증하겠다는 말씀이십니까?
한쪽 눈 좀 없다고 해도 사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그건 안 됩니다.
제가 상관이 없다고요.
살아있는 사람에게서 각막을 떼어낼 수는 없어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차송주 씨도 각막 이식 때문에 온 겁니까?
네.
딱 한 번만 다시 봤으면 좋겠어.
그럼 죽은 사람은 되겠네요?
잘 읽어보시고 작성해 주세요.
정서야, 하늘이 참 맑구나. 넌 저 하늘만큼 맑은 눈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보고 싶겠지? 살아있는 동안에 네가 보고 싶은 아름다운 것들을 마음껏 보길 바래. 난 파란 하늘이 돼서 널 지켜줄게. 정서야, 행복하니? 내가 프랑스 온 지도 벌써 한 달쯤 됐나? 넌 어때? 잘 지내지? 지금쯤은 너 병도 낫고 눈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 편지 네 눈으로 보고 있는 거지? 난 아무래도 외국 여자가 좋다? 이 여자 어떠냐? 새로 사귄 여자친구인데 이쁘지? 그러니까 네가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나중에 다시 볼 수 있을 거야. 정서야, 그때까지 행복해.
오빠, 잘 됐어. 언제 돌아올 거야?
행복해야 돼.
오빠도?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기분이 이상하다.
왜 마지막이야? 다시 볼 거잖아.
차송주한테 비밀이다. 나 맞아 죽어. 정서야, 나 네가 있어서 행복했고 네가 있어서 웃을 수 있었어. 널 위해서라면 나 지옥이라도 갈 수 있어. 네가 나한테 해준 처음 선물이야. 오빠도 너한테 선물 줄게.
난 여자 아니야. 동생이잖아. 반가워, 오빠.
방해하려면 나가라.
멋있다. 오빠, 생일 축하해.
한정서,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야, 한정서! 너 나 좋아 싫어? 한정서! 너 나 좋아 싫어?
너 아직 얘기 안 했다! 한정서! 너 나 좋아 싫어?
한정서, 오빠가 있다!
초면에
초면에 초면에
초면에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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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면에 사랑합니다.
당신만 보고 싶은 초면 로맨스. 초면에 사랑합니다. 오월 육일 밤 열 시 첫 방송.